안녕하세요. 산남자입니다. 잠깐 뒷산에 한번 나와 봤는데요. 멀리서 보면 꼭 산삼같이 생겼거든요. 자, 한번 봐보실까요? 자, 이 친구는 오가피거든요. 자, 하나 채취해 볼까요? 오가피 새순이 정말 예쁘게 올라오네요. 산삼하고 잎이 똑같거든요. 이렇게 오잎, 삼이나 인삼하고 잎이 똑같아서 좀 헷갈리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봄에 이렇게 올라오는 오가피 새순은 몸에 또 굉장히 좋아서 찾는 분들이 많은 봄철 대표적인 산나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인삼이나 산삼같이 사포닌 성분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항암 효과라든지 칼슘, 마그네슘, 칼륨, 무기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퇴행성 관절염이라든지 류마티스 관절염, 또 각종 뼈마디가 아픈데 이런데 좋다고 해서 연세가 좀 지긋하신 어르신들께 꼭 추천을 드리는 산나물 중 한 가지거든요. 또 간 건강에도 좋은 효과가 많다고 해요. 간토사이트 맞나? 그런 성분들이 간의 독소 배출이나 해독작용을 도와줘서 또 지방간 이런 쪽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중풍 예방이라든지 뇌 건강이라든지 또 기력 회복, 노화 방지, <laughs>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기타 성분들은 정말 많은데 새순이 이렇게 올라올 때는요, 또 이렇게 톡톡 하면 그냥 톡톡 잘 부러지거든요. 몇 분만 채취를 해도 한 봉다리 금방 채취를 하거든요. 자연 오가피는 그냥 산, 야산 골짜기 주변 많이 있거든요. 얘도 지금 가시가 있긴 한데 가시가 조금 뜨문뜨문하고 좀 억세지 않은데요. 또 토종 오가피라고 있어요. 근데 걔는 가시가 엄청 억세거든요. 종종 보이는데 지금은 보이지 않네요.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제철 산나물들이 정말 보약이나 다름이 없습니다.
막 올라오는 이런
여러분들이 싱그러운 오가피 순은 정말 추천을 드리는 산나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조금 더 채취를 하고 다른 친구가 또 뭐가 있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자, 이 친구는 와, 시골 길 주변이나 어디나 흔한 친구죠. 찔레나무인데요. 아주 채취하기 좋게 순이 올라오네요. 찔레순도 먹나? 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의외로 이 찔레순이 맛이 좋아요. 아까 오가피순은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맛은 아니라고 했는데 이 찔레순은 그냥 나물무침이나 뭐 국거리 해도 특유의 달짝지근하니 맛이 괜찮거든요. 밑둥에서 원래 꼬사리같이 쭉 올라오는 새순이 정말 맛이 있거든요. 그 맛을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찔레 밑둥 쪽에 아직은 올라오지 않네요. 안 보여요. 뭐 이제 꿩 대신 닭이라고. 찔레 특유의 향이 정말 좋습니다, 여러분. 아우, 따가라. 아우. 이렇게 너무 흔한 찔레 순도 약효는 괜찮은 약효를 가지고 있어요. 맛이 없으면 저는 이걸 채취를 안 할 텐데 또 맛도 괜찮거든요. 예전에는 좀 등치가 작고 뭐 이제 성장기 아이들 그런 친구들한테 먹였다고 하는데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또 면역력 강화나 기억력 강화, 신장기능 개선, 염증 치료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오가피 순하고 찔레순을 조금만 채취를 했습니다. 뭐 찌개하고 간단하게 데쳐서 나물 무침 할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큰 보약이 뭐 따로 있나요? 제철 산나물도 그에 버금가는 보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